오늘은 슬라임 영상 찍을 겁니다.
슬라임 영상인데 오늘은 슬라임
자, 주안입니다. 이건 투명 슬라임인데 색깔을 넣어가지고요.
느낌 좋은데 제가 버, 버,
어제 색깔을 넣어가지고요.
노랑으로 바꿨어요.
통 치우세요.
그리고 이거 문방구에서 이천 원 팔아요.
어, 엄청 싸요. 근데 양이 엄청 많아요. 엄청 좋은 거죠.
근데 요즘 댓글이 없어가지고 큐 앤 에이를 못해.
댓글 원래 못 달걸 우리는?
그래?
내가 이렇게 위에서 찍어줄게. 이게 더 나을 것 같아. 이렇게 진짜 같아. 잠깐만요.
홀랄라 홀랄랄라 랄랄. 오! 눈에 나 보이지?
응, 저 보이지 않니?
아, 나 잘 찍고 있지?
응, 잘 찍고 있잖아. 너도 보이잖아. 옆으로 찍어야겠다. 옆으로 해서 위로 이렇게. 이게 옆으로 찍어야겠다. 조용히 하세요.
아, 되네.
바쁘면 좀 잘해봐요. 재미없을 것 같아.
알았어. 대, 대형마풍.
재미없을 것 같아.
안다. 까다! 어, 장복풍 아니네. 그럼 연속 박풍을 좀 보여드리죠. 연속 박풍.
아, 아, 아!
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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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간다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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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제발.
주한이 엄청 화난 표정이야.
내 유튜브를 찍으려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, 진짜.
주한이 표정까지 찍으려면 약간 이렇게 해야 돼.
오,
오!
갑자기.
아무렇지 않은 김주한. 아, 내 거 왜 나와? 야, 이거 하면 물 쏟아진다고, 여기로.
아하. 이거 좀 더 굳은 것 같아. 이물질.
내가 물 갖고 와줄게.
나 오늘 게임 영상 찍을까?
깬 영상 뭐?
피기?
피기? 그래, 한번 해보자.
오늘 피기, 오늘 이따가 피기 영상 찍을겠습니다.
피기를 찍기로 하겠습니다.
누나 어디 갔어?
나 물 따르러 갔어. 난 이 정도만. 어, 너무 다 흘렸구나. 일단 불을 틀고 하면 됩니다. 물이 이 정도는 너무 적나?
딱 좋아. 다 보이거든. 이러면서.
여기 이거 보이니?
아, 뭐야?
엄청 찌끄인디?
아.
내가 말했잖아. 왜? 제가 뭐
나 다, 내가 언제 다 부으라고 했어.
다는 안 부었어. 여기 나왔어.
<laughs> 아, 녹았잖아.
아,
누나한테 내가 아직도 내 나한테 다 계획이 있는데.
아, 무슨 계획?
내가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 할 계획이 있었는데.
아, 그럼 이거 안 넣으면 되잖아. 안 넣, 나도.
랄랄랄랄랄랄랄. 만지지 마.
나 이제 말 하면 이거 다 한 다음에 이거 다, 아우, 나 잠깐, 나 손 좀.
팔 기분 아니에요. 아, 나 지금 팔.
잠깐. 자, 일단 손을 다 뗐습니다.
아, 누나 때문에 녹았잖아.
아, 뭘 녹아.
절규하자.
우리 가지고 있자. 아, 그럼 영상 끌고?
아니, 목숨 걸고 싸우자.
네, 이거 다, 다 물 흡수하면은 에이에스엠알로 잠깐 조용히 해서 들려주자.
오! 어, 찐득찐득해. 그래, 마지막에. 마지막 쿠키 영상.
그래, 쿠키 영상 있습니다. 좀 흡수 좀 해라.
아니, 이거 나 퐁당 해가지고 퐁당 퐁당.
야, 그럼 녹았으면 어떡하냐고.
아니, 안 녹아. 얘 무적이야. 얘는. 내가, 내가 고른 건 무적이야.
아, 아, 받침대가 없으니까 좀 그러네.
어? 누나! 어우, 녹아버렸어. 누나 때문에. 물풀 좀 넣게.
왜 그게, 아, 물풀 넣으면 녹아. 하지 말라고. 내 거야.
진짜 녹아?
녹아.
그, 그, 그거, 진짜 녹아?
녹은다고!
너무해요.
몇 번을 말해 알아듣니, 너.
지금. 백 번은 하면 알아들어.
할래, 할래.
제발.
아이고.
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해? 땅 해야 되겠다.
아! 아이고, 그냥 받침 못 세우겠네.
시청자, 우리 김중 여러분들이 아, 이렇게 떨어져요. 아, 진짜 답답해 죽겠네. 이렇게 댓글을 달으면 어떡해. 악플이고.
그거 안 다른다니까?
아, 그러면, 아니, 그러면,
못, 안 다른 게 뭐, 안 다른 게 아니라 못 달아. 아, 나도 좀 만지네.
아, 만지지 마. 이건 내 영상이야, 이거. 내 하이라이트 영상이야.
뭔 소리야, 왜 네 영상이야.
이제 에이에스엠알 시작할까요?
그래요.
야, 예, 에이에스엠알.
시작하겠습니다. 에이에스엠알 시작해서 에이에스엠알.
여기까지.
여기까지. 여기까지. 나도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? 나도 에이즈 때문에 해보고 싶어요.
그럼 넌 어떻게 하라고? 나 지금 손 씻고 올게. 멈춰.
이 편으로 하자, 이 편으로. 이 편으로 해서 따랑 해서 하면 돼.
아, 싫어. 이 편 하기 싫어. 이 편은 좀 귀찮아.
나 혼자 찍으면 되는데.
야, 누나 혼자 찍어.
아, 그럼 좀 그런데.
누나 혼자 찍는다며.
<laughs> 아, 그건 좀 그런데.
받침대가 있으면 여기 놓고 하면 돼. 받침대가 없어가지고.
그럴까, 이따 이 편으로 해서 화면 전환해가지고 찌 해서.
이 편 합시다.
그래요. 안녕.
그럼, 그럼 난 누나한테 더 많이 나눠줄게.
바이바이.
오케이? 이 정도면 됐지?
어.
같이 만지자.
아, 아,
아니야, 누나 다 만지고 이거, 이거 내가 만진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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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안 돼.
내가 이걸 만진다.
왜냐면 나도 너, 너가 할 때 못 만졌잖아. 나도 조금만 이거 만질게.
지금 멈췄어? 멈춰보자.
아, 안녕.
안녕.
바이바이.
기바.